안녕하세요. 이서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문학 파트에서 시 감상을 할 거거든요. 시 감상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시, 시어 있죠? 그 각각의 연의 시어를 자기 생각을 집어넣지 말고 그 낱낱의 글자의 의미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시의 제목과 이 작가를 보면서 어, 그 작가가 살았던 시대 상황이라든지 그 다음에 주제, 왜 이 주제를 썼을까? 자, 그거를 생각하면서 시를 감상한다면은 좀 더 쉽게 그 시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배울 작품은요, 신동엽 시인 작, 신동엽 시인이 쓰신 봄은이라는 작품이거든요. 우리 신동엽 시인 다 알고 계시죠? 신동엽 시인은 천구백삼십 년도 팔월 십팔일 부여 고을 동남마을에서 태어나셨어요. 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삼십 년도에 태어났기 때문에 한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한 팔십 년도에 활동한 작가겠네라고 대충 알고는 있으시겠죠. 자, 이런 시대적인 상황을 감안하면서 시, 시 작품 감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일 년부터 볼게요. 보-, 신동엽 시인의 봄은이라는 작품 일 년. 자, 봄은, 봄은 남해에서도 북녘에서도 오지 않는다. 자, 여기서 말하는 봄은 무엇일까, 무엇일까요? 자, 이 봄은 아직 우리가 몰라요. 그쵸? 모르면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남해에서도 북녘에서도 오지 않는데요. 이 남해에서도 북녘에서도. 자, 이거는 외부 세력이겠네요. 남해에서도 북녘에서도 어떤 외부의 세력에 의해서 봄은 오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어요. 일 년의 내용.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연 볼게요. 이 연. 너그럽고 빛나는 봄의 그 눈짓은. 자, 봄의 눈짓이 어때요? 굉장히 너그럽고 빛난대요. 그리고 제주에서 두만까지 우리가 디딘. 이 제주에서 두만까지, 제주에서 두만까지는 우리나라 국토겠네요. 우리 국토, 전체 국토. 어, 제주에서 두만까지 온 나라, 온 나라를 우리가 디딘 아름다운 논밭에서 움튼다. 자, 이렇게 일 년과 이 년의 내용 함께 보셨는데요. 다시 좀 이따가 삼 년과 사 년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신동엽 시인의 봄은이라는 작품 삼 년과 사 연 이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년부터 볼게요. 자, 삼 년 겨울은 바다와 대륙 밖에서. 자, 아까 일 년과 이 년에서는 봄은, 봄이 나왔었죠. 봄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겨울이 나왔어요. 자, 우리 사계절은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렇게 돼 있는데 봄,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은 따뜻하고 겨울은 춥잖아요. 그쵸? 봄과 겨울은 그렇기 때문에 대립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걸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쵸? 봄하고 겨울은 대립적인 의미를 서로 지니고 있는데 어떤 대립적인 상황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겨울은 바다와 대륙 밖에서, 바다와 대륙 밖, 어떤 외부, 외부에서, 외부에서 만나, 만나봐요. 그쵸? 그 매운 눈보라 몰고 왔지만, 이 겨울은 매운 눈보라, 어떤 시련을 몰고 왔지만, 부정적인 의미, 눈보라를 몰고 왔지만, 이제 올 너그러운 봄은, 이 봄이 너그럽다 그랬어요. 이제 올 너그러운 봄은 삼천리 마을마다, 저 우리나라, 우리나라, 온 우리나라, 우리들 가슴 속에서 움트리라. 이 봄은 우리들 가슴 속에서 움트는데 겨울은 눈보라를 몰고 왔어요. 어떤 시련을 몰고 왔대네. 신동엽 시인은 한 사십, 오십 년대, 육십 년대 활동한 작가죠. 자, 그 이, 이 작가가 살아온 시대적인 환경을, 시대적인 상황을 생각해 본다면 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통일, 통일을 의미하고 겨울은 어, 분단된, 현재까지 우리 분단돼 있잖아요. 그쵸? 분단된 남북 상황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어떤 이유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은 겨울은 눈보라를 몰고 왔대. 시련, 시련, 어떤 우리 국민들한테 큰 상처, 뭐 시련을 주었고, 자, 이제 올 너그러운 봄은 삼천리 마을, 온 나라에 우리들 가슴 속에 움트리라. 이 봄은 우리들 가슴 속에서 항상 원하고 소망하는 거라고 했기 때문에 이 봄은 통일이라는 거를 유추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나요? 자, 그 다음에 사 연 볼게요. 자, 움터서 강산을 덮은 그 미움의 세부, 세부지들. 이 강산, 우리나라, 몬, 모든 나라 덮은 그 미움의 세부, 세부지들, 세부지들을 눈 녹이듯 흐물흐물 녹여버리겠지. 눈 녹이듯 흐물흐물 녹여버리겠지. 무엇이, 그러니까 어떤 부정적인 세부지들, 그 미움의 세부, 어떤 부정적인 요소죠. 그 미움의 세부지들, 이거 부정적인 요소를 눈 녹이듯 흐물흐물 녹여버린다. 이게 뭐야? 녹여버리는 게 봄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시에서, 이 시에서 신동엽 시인의 작품 봄은 현재 우리나라 남북 분단된 현실 상황을 소재로 해서 이 봄은이라는 거는 통일을 의미한다고 알 수가 있겠어요. 그쵸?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 작품 감상을 할 때는요, 시에 시 속에 있는 그 의미를 그 낱낱의 글자를 읽고 있는 그대로 파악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 자, 여기에는 뭐 비유적인 표현이 나왔지만 시에는 이 비유적인 표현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앞뒤 상황, 문맥을 각각 연결되는 내용을 따져보면은 쉽게 어, 유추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작가가 언제 활동했던 작가였는지, 자, 그거를 알면은 좋은데 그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 새로운 작품을 보면은 파악하기가 실상 쉽지가 않죠. 그쵸? 근데 이렇게 유명한 작가들은 언제쯤 활동했다라는 거 정도만 알아도 우리가 쉽게 그 작품에 어, 이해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봄은 통일을 의미하고, 자, 여기서 봄은 통일을 의미하죠. 통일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겨울은요. 겨울은 분단 상황. 분단 상황. 현재 우리나라의 분단 상황을 의미한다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봄과 겨울에 서로 대립적인 소재를 써가지고 우리 봄, 어, 봄이 빨리 오기를 바라는, 그러니까 통일이 빨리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 신동엽 작가가 쓴 어, 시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우리 신동엽 선생, 신동엽 작가는 빨갱이란 소리를 죽기, 돌아가시기 전과 후에 많이 들었다고 해요. 그분이 쓴 모든 작품들이 유, 어, 불언문서로, 불언문서라고 해서, 그러니까 불언문서는 뭐 사회 체제를 거스르는 사상, 내용을 쓴 그런 작품을 불언문서라고 하거든요. 이 불언문서라고 해가지고 판매가 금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외세라든지 분단, 그러니까 민주화 등의 민주화에 관련된 문제를 많이 다룬 작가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신동엽 시인의 작가, 어, 작품을 쭉 보면은 외세라든지 분단, 분단이라든지 민주화 등, 민주화와 관련된 내용을 다룬 작품이 많이 있다는 거. 자, 이거를 알고 있으면은 쉽게 이, 이 시인의 작품을 보면은 쉽게 접근할 수가 있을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 시 감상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있는 그대로 시에 있는 내용을 있는 그대로 읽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금방 시 감상하는 거 쉽지가 않아요. 쉽지는 않지만 여러 번 꾸준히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감상 능력이 향상됐다는 거를 어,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다음에도 다른 시 작품을 가지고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